네, 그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 생각하는지 이런 거 한번 보려고 합니다. 1번부터 4번까지고요. 번호 뽑아주세요. 네, 1번 분들 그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 생각할까? 이런 거 보려고 합니다. 네, 카드의 흐름이니까 맹신하지 마세요. 일단 지금 1번 분들 마음이 좀 많이 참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본인이 되게 아픈데 되게 본인이 감수하려고 드는 그런 게 있고, 조금 뭔가 판단을 하시려고 하나 봐요. 뭐 지금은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뽑아낸 본 거니까 내가 얘를 만날지 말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고민을 하실 수 있다. 얘가 나한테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뭔가를 결정을 지으려고 하는 흐름이고, 내가 끝까지 갈지 말지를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야 되나? 다시 만날지 말지를 생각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본인이 고민을 하고 있는 수다. 좀 근데 그 판단이 딱 확실히 서지를 못하시나 봐요. 뭔가 마음은 굴뚝 같으나 뭔가 확실히 맺고 끊음을 하고 싶어 하시는 심리적으로는 보이나 행동에서 확실히 잘 되고 있진 않아 보인다 라는 카드의 흐름이고, 이제 상대방의 카드를 보면 상대방들은, 여기가 상대방, 여기가 1번 분들이에요. 상대방들은 마음에 꼭꼭 이렇게 담아두시는 편, 뭔가를 1번 분들 눈치를 보고 있다고 해야 되나? 눈치를 좀 보고 있고, 아, 잘 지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아 보여요. 이분들은. 카드의 흐름이지만 잘 지내고 싶다 또는 다시 만나고 싶다, 뭐 만나고 싶다 이런 거, 잘 지내고 싶다 이런 거, 뭐 싸웠다라고 하면 아니면 헤어졌다라고 하면 이분들은 마음이 좀 있어 보인다라는 거. 뭔가 새롭게, 근데 두 분이서 헤어진 관계라고 해도 다시 만난다고 하면 이게 새로운 상황이 열릴 수 있다. 이전의 관계와는 좀 다르게 갈 수 있고, 아니면은 조금 묵은 관계였다라면 그것들이 뭔가가 해소가 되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림이거든요, 이게. 고민을 해서 이거를, 근데 이 사람도 조금 고민은 있는 게 그만해야 되나? 그만 만나야겠다. 내가 나도 잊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도 내가 갈 길 가야 되나? 요런 고민은 또 하고 있어요. 그게 근데 그래도 여기서 팩트는 1번 분들의 눈치를 보는 카드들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조금 본인이 힘들어도 이게 본인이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1번 분들이 힘든데 이 사람들을 받아주면 되는데 뭔가 상황이 있으신가 봐요. 왜냐면 마음속으로는 되게 힘들어 하는데 겉으로는 내가 계속 이렇게 조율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내가 선택을 할지 말아야 될지 이거를 고민을 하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상황이 있는 건지 그래요. 왜냐하면 둘의 마음으로 봤을 때는 좀 굴뚝 같고 서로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카드의 흐름이고 많이 곱씹고 많이 서로 그런 카드들인데 근데 이분들도 뭔가의 변화수가 들은 상황들, 그리고 뭔가에 다시 만난다고 했을 때 이전 상황과는 조금 다른 만남으로 가실 수 있다. 그게 뭐 나쁜 상황이라기보다는 뭔가 조금은 정리돼서, 왜냐하면 지금 1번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데 이게 끌려가는 건지 끌고 가는 건지도 애매하신 느낌이에요. 끌고 가는 거가 연애를 했을 때 끌고 가는 듯 하나 끌려가는 게 많고, 끌려가는 듯 하나 또 생각보다 끌고 가는 게 많고, 이쪽 수에서도 강한 수는 아니고 생각보다 서로 약간 비슷한, 되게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드의 흐름만 보자면 이렇게 비슷한데 이런다라는 건 뭔가에 내가 정리를 할지 말아야 될지, 이 사람이 돌아온다면 만날지, 내가 연락을 할지 말지 뭐 등등 모든 면에서 서로 고민하는 부분이 있어 보여요. 근데 상대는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는 수, 조금 기다리는 수, 본인 마음을 함부로 막 이렇게 드러내지 못하는 수로 보이고, 1번 분들도 되게 아픔을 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아픈데 이거를 이제 더 아프지 않기 위해서 끊어내려고 하는 건지 뭔가 그런 고민이 많은 수. 날 어떻게 생각할까? 그리워한다, 좋다, 이 사람 만나면 좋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그림이에요. 근데 이분한테도 이제 고민의 수는 같이 들어 보인다는 거. 이게 무슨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서로 고민의 수가 있는 걸로 보인다는 거. 네. 일단 내 생각 많이 할까라고 하면 생각을 많이 하고, 이분들도 본인한테 변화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뭐 둘의 만남에서 변화도 있어야 하는 건지, 요런 변화의 카드가 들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변화가 올 수 있고, 둘의 만남이 다시 만나도 다시 만났을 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다시 만났을 때 뭔가의 변화가 들어요. 이전에는 그냥 안정적이게 만났다면 지금 뭔가 다른 쪽으로 안정적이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뭔가 변화의 수가 있는 건데, 이거는 상대방한테, 이게 상대방 카드니까.
그렇게 보인다는 거. 어쨌든 1번 분들이랑 이분들도 그렇고 지금 서로 마음을 아픈데 아파해요. 같이 아파하는 거야 이거는. 근데 만나지를 못하는 건지 자꾸 고민을 하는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상대방들은 되게 좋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약간 의지하는 부분도 있어 보이고 생각하는 게 주도권이 1번 분들한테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근데 1번 분들도 많이 흔들흔들 하시는 거야. 이게 막 확고하다 이렇게는 안 나오고 확고한 성향이시거든요. 원래는 어떻게 보면 또 좀 철두철미하고 딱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체계적인 성향이실 수 있고 한데, 이 부분에서는 지금 굉장히 고민이든 하는 게 연락이 안 돼서 내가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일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주도권을 잡은 카드들로의 해석으로 저는 되기 때문에 뭔가 둘의 만남에 있어서는 어쨌든 약자는 아니었다. 1번 분들이. 그리고 상대방이 오히려 더 약자 아닌 약자의 수의 느낌? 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강한 상대이실 수 있어요. 1번 분들이. 막 성격이 나빠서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이 사람들이 기댈 수 있는 사람이던가 뭔가 믿을 만한 사람이던가 이런 식으로 좋게 생각을 하는 부분. 왜냐면 과거를 생각했을 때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 이 사람들은 최소한. 근데 이 1번 분들은 좀 힘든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가 힘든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상대방보다 더 아픔은 상대방 쪽에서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눈치 볼 일이 있나 봐요. 뭔가 되게 눈치 볼 일이 있다라고 보여요. 1번 분들이. 상황이 걸려 있거나 뭔가 상황이 지금 그럴 수 없는 상황이 확실히 있다라는 카드. 그리고 이쪽은 그걸 기다리는 수일 수 있고 아니면 변동이 뭐가 이렇게 한번 오는 느낌인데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어쨌든 1번 분들 내 생각할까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했을 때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고 한데 왜 뭐가 있으신 건지가 오히려 더 상황이 걸려 있는 걸로 보여요. 1번 분들. 네, 1번 분들 카드. 네, 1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2번 분들 그 사람 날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걸 보려고 합니다. 보려고 하는데 이분들은 상대방 분들의 카드, 이게 2번 분들 카드, 이제 앞으로는 같이 뽑고 이제 하려고 합니다. 하나만 뽑으니까 조금 리딩이 애매해지는 것 같기도 해서 한쪽만 뽑으니까 같이 이제 그러면서 카드를 비교하면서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니까 맹신하지 마세요. 본인 상황과 그냥 맞춰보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상대방 분들이 확실한 그 키가 주어져 있어요. 이거는 카드에서 흐름으로 보자면. 왜냐하면 상대방 분들은 언제든지 떠나가면 떠나갈 수 있고 다가오면 다가올 수 있는 분들의 상황으로 보이고, 내가 선택을 했을 때 다가온다. 이런 식. 그렇기 때문에 2번 분들이 조금 기다리는 수. 뭔가 될 듯한 것 같고 분명히 우리가 정신적으로 나눈 게 있고 막 그래서 분명히 얘도 나랑 같은 마음일 건데라는 생각을 많이는 하시는데, 2번 분들은 생각을 해도 내가 연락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나 내가 연락을 할 거야, 아니면은 너는 이 사람들이 연락을 했을 때 안 받으실 수도 있다. 좀 본인의 패턴이 있으신 건지 본인이 하고 싶을 때 연락하고 싶을 때 하시는 편이고, 2번 분들도 조금 그걸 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기다리는 수의 카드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합으로는 기다리는 거다. 근데 또 그 기다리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하시나 봐. 그래도 연락이라도 오면 좋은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2번 분들. 근데 상대방들은 마음에 있어요. 생각은 하는데 이게 이제 뭐라 그러지? 확실히 내가 갔을 때 이 사람하고 잘 돼야 되잖아. 이게 그게 조금 아닐 수도 있고, 그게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움직임이 좀 덜한 카드. 본인 혼자 고민 많이 하는 카드, 머리를 많이 쓰는 카드인 거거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끝이 보이는가 봐. 그러니까 행동을 함부로 못하거나 섣불리 하기에는 조금 그런 거야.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쪽에서도 끊어내든 확실히 길게 가든 이거를 좀 생각을 고민을 할 수 있는 카드들. 어떻게 생각하냐고 했을 때 좋은 사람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좀 믿을 만한 사람, 나를 조금 케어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조금 해요. 애 같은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이번 분들. 근데도 불구하고 좀 따뜻하신 부분이 많은지 그거를 조금 못 잊어하는 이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심심하다 뭔가. 근데 그래도 안정적인 거는 맞으니까 갈까 말까를 고민할 수 있고, 이번 분들이 약간은 만날 때든 뭐 아니면은 지금이든 조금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줬을 수 있다. 한결같이 조금 내가 배신하지 않는 모습이라든가 기다리는 모습, 언제든지 다 와, 뭐 이런 느낌을 뉘앙스식으로 풍겼을 수도 있어서 이쪽에서는 조금 그걸 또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더 가져질 수 있는 상황.
근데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뭘 그렇게 고민을 하는 걸로 보이지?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걸로 보여요, 상대방은. 이게 이제 2번 분들을 위해서 뽑은 카드이기 때문에 2번 분들을 위한 카드로만 나왔다라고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하자면, 되게 고민을 해요. 뭐 마치 만날까 말까 막 이런 거든, 뭐 연락을 할까 말까든 이런 고민을 이쪽 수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어, 오히려. 그냥 2번 분들은 내가 할까 말까라는 생각을 했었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할까 말까의 고민보다는 기다리는 수의 느낌이 강한 카드들이고, 요거는 내가 열쇠는 내가 쥐고 있어, 내가 하면 얘는 받아줄 거야 라는 확신이 있는 카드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근데 고민을 그러면서 안 한다 이게 아니라 고민을 해요. 마음속으로도 생각도 하고 막 이리저리 막 비교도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 얘랑 만났을 때 어쨌고 얘랑 만나면 어쩌고 이런 식으로 막 되게 머리 쓰는 카드야. 그렇기 때문에 2번 분들이 이게 만났던 관계가 아니라면 짝사랑의 카드. 상대방들한테 마음이 상대방들이 있는지 없는지 약간 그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을. 왜냐하면 이 상대방들은 자기네가 2번 분들의 마음은 다 아는데 자기가 어떤 행동을 취했을 때 이 상황들이 바뀌거나 어떻게 되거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그걸 알면서도 자꾸 머리를 많이 굴리는 쪽. 그러니까 나빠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계산을 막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뭐 이런 식으로. 머리를 많이 쓰는 걸로 보이는데 무슨 뭘 계산할 게 있는 건지 모르겠네. 어떻게 생각할까? 믿을만하고 조금 한결같은 느낌으로 이 사람들은 보기 때문에 뭔가 이 시간에 내가 얘가 떠나가면 어떡하지, 얘가 이러면 어떡하지, 얘가 나 안 좋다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보다는 그 타이밍적인 걸 보는 거고, 좀 길게 보는 거고, 머릿속에선 생각이 많고 계산을 조금 하시는 분들, 약간 계산을 좀 하시는 성향, 밀당이라면 밀당을 하실 수 있는 성향, 어장관리라면 어장관리 하실 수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들이 어장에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다. 어쩌면. 나의 생각할까? 뭔가를 되게 고민하는 수. 뭘 고민하는 건지 몰라도. 네, 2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3번 분들 그 사람 날 어떻게 생각할까? 내 생각할까? 맹신은 하지 마시고 좀 안 맞는다 싶으면 오늘은 안 맞는구나 하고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는데 여기가 이제 상대방 분들 카드, 여기가 3번 분들 카드인데, 상대방 분들은 3번 분들을 생각할 때 뭔가 3번 분들이 되게 잘나신 게 있나 봐요. 이길 수 없는 뭔가? 이분들도 자존심이나 이런 게 굉장히 강하시는데 3번 분들한테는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뭔가 3번 분들을 이기고 싶어하는 욕구라 그래야 되나 이게? 그게 뭐 그냥 당구를 이기시고 이런 건 아니겠죠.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내가 이겨보려 하는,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한마디로. 이 사람도 어디 가서 약한 사람이 아닌데 3번 분들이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강하신, 강력한 그게 있어서 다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듯 하나 그게 안 되고 어쨌든 간에 뭐 이분들은 뭔가 졌다. 진 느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좋았어. 되게 만날 때 좋았을 수 있고, 이 사람을 좋아했을 수 있고 한데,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데 약간 본인이 쟤는 너무 강해 라는 생각을 3번 분들이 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4번 분, 이 상대방 분들은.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해요. 일단은 생각을 많이 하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항상 자기가 조금 졌던 거 생각나고 뭔가 밀렸던 거 생각나고 아쉬운 거 생각을 많이 나고, 근데 그게 우리가 좋았는데 우리가 안 좋았어의 생각보다는 내가 많이 쟤한테 좀 안 됐어, 쟤가 나한테 강했던 거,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해요. 상처받은 게 있을 수 있고 상처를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조금 매력적인 느낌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많이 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분들은 헤어지고 만나고 떠나서 속으로 이 상대방 3번 분들에 대한 생각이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한마디로. 어떻게 생각하냐? 매력적이다. 매운맛도 있고 이렇게 순한 맛도 다 있으신가 봐, 3번 분들이. 좀 여러 장점이 많으신 걸로 보여요. 굉장히. 이 상대방들에 비해서. 상대방들은 그게 좋았던 것 같아, 굉장히. 그 생각을 많이 하는 수. 근데 상처는 받았나 봐. 뭔가를 받았던 자존심이 상했던. 그래서 자존심 상하는 거 생각도 많이 하고, 쟤한테 왠지 안 됐어라는 그런 걸 곱씹는 수. 3번 분들이 막 여러 가지의 모습이 다 있지만, 속앓이도 분명히 하시는 분들, 겉으로는 밝으나 속이 조금 아니실 수 있고, 근데 또 끝이 냉정할 수 있는 사람들. 3번 분들. 속을 다 드러내는 것 같아도 이 사람들이 다 알질 못해요. 이 사람이 다 속을 드러내도 결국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네가 아쉽다 그래도 너는 잘났잖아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있어. 그러면서 본인이 자꾸 본인한테 좀 못났다라고 본인 채찍질하는 그림이거든요, 이거는.
날 어떻게 생각하냐, 너무 매력이 많으신가 봐요. 3번 분들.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여러 가지 모습이 있고, 그게 근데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 쿨할 수 있고 웃길 수 있고 귀여울 수도 있고 여성스럽던 남성스럽던 뭔가의 확실한 그런 자기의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일단 능력이 있을 수 있고 뭔가 높은 느낌이야. 이쪽은. 근데 이 사람들은 좀 안 되는 수, 그거. 그게 부러워요. 이 사람들은 뭔가 부러운 수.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막 이렇게 그러지 못하는데, 그리고 이 사람들 자존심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있기 때문에 자꾸 그 자존심을 비교하는 수로 보여요. 나쁜 수라기보다는 비교를 해서 쟤는 더 높았어 라는 걸 인정하는 카드들. 그래서 내가 조금 안 돼, 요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고, 지금 만나는 관계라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쪽에서 상처를 아무리 주려고 해도 별로 그렇게 3번 분들이 상처를 많이 받지 못한다. 속앓이는 하는데 이쪽에서 자존심 상하는 말들을 한다고 해도 사실 나보다 너가 더 안 되잖아 라는 걸 3번 분들은 알고 계시고, 3번 분들의 상대방들도 사실 내가 안 되긴 해. 그러니까 그걸 이겨먹으려고 하는 행동들이나 말들이 있었을 수 있다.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내 생각할까 하면 생각 많이 해요. 매력이 굉장히 있으셨고, 내가 상처가 있던 안 좋았던 좋았던 떠나서 뭔가 조금 괜찮았다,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그림. 내가 되진 않아요. 카드는 이쪽보다 이쪽이 더 센데, 되게 여기서 느껴지는 기운은 이겨먹으려고, 이기고 싶은 기운. 네, 난 어떻게 생각할까? 좋게 생각해요. 매력적이게 생각하는 거죠. 네, 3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4번 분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 생각할까 봅니다. 이 4번 분들 맹신하지 마세요. 일단 카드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게 4번 분들, 이게 상대방들. 근데 요 그림을 이렇게 딱 보는데 뭐가 이렇게 슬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두 분이서 되게 진지한 관계였거나, 그런 수인데 이게 진지했으니까 이만큼의 깊이 있는 느낌의 카드들의 조합인 걸로 보이고, 저의 보기에. 그리고 4번 분들이 너무 못 믿는다. 일단 카드가 그래요. 너무 못 믿고 이만한 사람이 없었나 봐. 자꾸 못 믿지? 이거가 짧게 만났던 오래 만났던을 떠나서 되게 깊이 박혀있는 수로 보이거든요. 4번 분들한테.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마음이 진짜 못 잊어서든 아니면은 우린 헤어졌는데 이렇게 해도 뭔가 자꾸 마음에 계속 깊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수, 이거는 조금 지우기가 힘들다 라고 보여요. 다른 사람을 만나고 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자꾸 생각하는 수가 좀 강하게 보인다. 4번 분들의 카드에서 그렇게 보이고, 근데 그 반면에 그 상대방 카드에서도 두 분이 그리고 되게 비슷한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비슷했을 것 같아. 뭐가 환경이 비슷하든 성향이 비슷하든 뭔가가 되게 비슷하고 되게 잘 맞는 부분, 서로 그리고 아픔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런 부분도 맞았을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자꾸 서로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의지를 했을 수 있고, 서로 되게 많이 마음이 그래도 비슷했다라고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상대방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했을 때 되게 비슷했다. 그 순간은 진짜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을 수 있고, 이걸 짝사랑하시는 분들이 본다라는 가정을 한다면 이 상대방은 비슷한 그림이 많았을 수 있어요. 이 사람들 봤을 때 뭔가 측은지심하거나 뭔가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막 이게 이렇게 막 강한 것만은 아니거든요. 이게 보면. 뭔가 아픔이 있는지 4번 분들 상대방들이, 그래서 4번 분들이 짝사랑을 하는 그 상대가 조금 뭔가 챙겨주고 싶고 힘이 돼주고 싶은 상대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뭐 능력은 중요하지 않고 그 마음이 많이, 마음적으로 많이 쓰여 보인다라는 거, 4번 분들이. 그리고 일단 이 상대방들이 짝사랑 상대면 좋아하지 않았을 수 있는데 이 상대방도 본인을 봤을 때 그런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또 얘기를 해주자면 만약에 잘 안 됐어, 짝사랑만으로 끝났어, 이 상대방들은 계속 조금 뭔가를 일을 열심히 하거나 뭔가를 바쁘게 살아야 되는 사람으로 보여요. 정신적인 고통도 많고 조금 뭔가 자꾸 해내야 되는 그런 기운이 강한 카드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누군가를 막 이렇게 만나서 여유 있게 하실 수 있는 그 흐름은 못 되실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여요. 바쁘실 수 있겠다, 이 상대방들. 아니면 뭔가를 막 하려고 자기 욕심이든 일이든 뭔가를 자꾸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는 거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일 수 있고, 만약에 헤어지셨다. 되게 비슷한 성향이실 수 있고, 서로를 되게 의지했을 수 있고, 정신적으로 많이. 그리고 도움이 많이 서로 됐을 수 있고, 이쪽에서 많이 줬을 수도 있어요. 4번 분들 마음을 보니까 조금 수가, 그리고 이 상대방들은 지금 이 상황에서 너무 그리움이야. 이거는 슬픔과 그리움이 동반된 카드고, 그때를 생각을, 4번 분들을 생각을 이렇게 비슷하다고 그랬잖아요. 생각을 했을 때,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때가 좋았던 기억대야, 사실은. 나쁘게 헤어졌던 그런 걸 떠나서.
카드예요. 카드. 맹신하면 안 돼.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들 지금 힘들다. 지금 힘들다. 좋은 수의 지금 상황이 아니다. 좀 바쁠 수 있고 막혔을 수 있고 뭐가. 그렇게 해석이 가능할 수 있는 카드들. 이분들은 힘들 때 더 생각나실 수 있어요. 서로가. 막상 내가 되게 힘들고 지치고 막 그럴 때 생각이 많이 날 수 있는 좀 그리움의 카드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랑 매칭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안 들으시면 되고, 조금 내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 카드도 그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서로를 조금 많이 측은해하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비슷한 거예요. 되게 비슷해. 그림이 달라도 비슷해요. 네. 그리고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 사람은 조금 그때가 행복했다라는 생각을 상대방들은 하실 수 있거든요. 좋았던 거를 생각을 한다는 거야, 이거는. 안정적이었다라는 거야, 그때가 오히려 지금보다. 지난 수의 카드로 해석을 하자면 그거. 짝사랑 카드로 해석을 하자면 이 사람들은 겨를이 없다. 그리고 나랑 비슷하다라는 거에 약간의 마음이 뭔가 비슷한 구도에서 약간 이렇게 맞물리는 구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4번 분들이 짝사랑을 하는 상대라도 조금은 나한테 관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고, 이 사람들이 조금 따뜻하게 대했을 수 있고 라는 카드. 슬픈 카드 수예요. 이거는 날 어떻게 생각할까? 정신적으로 많이 비슷한 상대라고 생각한다. 나도 그래라는 카드예요. 이거는. 이쪽에서 나오는 카드의 흐름이 맞다면 이쪽도 같은 수라는 카드, 화답, 그러니까 한 수, 한 카드예요. 이거는. 나도 그래, 나도 그때 그래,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거를, 만약에 만났던 관계라도 헤어지기가 되게 쉽지 않았을 건데, 이게 보면 헤어지는 거에서 가정에서도 그렇고 헤어지고 막상 헤어지고 나서의 서로가 되게 힘들었을 순데 이거는 그렇게 보여요. 막 한쪽만 딱 그리워한다 이거라기보다는 같이 나왔기 때문에 같은 나도 대답해줄게 카드기 때문에 서로 되게, 그리고 상대방들은 되게 좋은 수에 항상 있는 분들은 아니셨을 수 있어요. 이게 너무 옛날 사람 거를 뽑았다 치면 그때도 좋지 않았고 지금도 좋지 않을 수 있어. 항상 힘들게 조금 열심히 사셔야 되는 기운이 강한 카드들이기 때문에. 네, 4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